예, 다 나온 거야?
응. 아니?
벌써 다 나온 거냐고.
건어물 안 나와, 건어물.
건어물 아직 안 나왔어.
아, 들어가세요. 오징어 좀 줄까? 이거 안 파는 건데 오징어 줄까? 오징어? 아니, 실패한 게 아니라 여러 개 했어요.
실패할 걸 대비해서.
예, 들어가세요. 생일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축하드려요. <laughs> 야, 이거 건어물은 시간 엄청 잡아먹는구나. <laughs>
광수 형.
이거 건어물은?
잘 되고 있는 거죠?
지금 약간 그 머리 숱치듯이. <laughs>
야, 진짜 정성 맞네 건어물이다.
아, 왜냐면 다리가 무조건 두 개는 길어야 되니까.
아니면 쭈꾸미인 줄 알아. 잘해야 돼.
두 개, 두 개요.
아시아 프린스 오셨다.
예, 오징어 나왔습니다.
<laughs> 광수 씨 보고 제일 놀랐어.
아, 맛있겠다. 진짜 너무 잘생겼어요.
나는 정말.
이거 아까 처음에 주문하셨을 때 시작해서 지금 다 된 거예요.
아, 진짜요?
네.
정말 너무 잘생겼어요.
네, 맥반석에.
누가 기린이래 프린스한테.
아,
이 Jo In-sung한테는 안 되지.
이거 진짜 진짜 죄송한데 지금 한 번만 먹어보시면 뜨거울 때 한 번만.
아니, 원래 잘생기셨고. 네. 잘생기셨고.
진짜 죄송한데 지금 한 번만 먹어보시면 뜨거울 때 한 번만.
네.
뜨거울 때 맛있는데 식으면 좀 질겨질까 봐.
리액션. 리액션.
뭐 들라고?
아, 두 마리를 드시려고?
난
이건 좀 탔다.
아니야.
아,
아니야, 탄 거 아니야.
완전 여러 개 중에 안 탄 부분만.
그럼 어저께 그
알았어요.
아, 뜨거. 아, 뜨거.
그럼요. 안녕하세요. 같이 사시는 가족?
아니요.
응? 아, 아들이야? 행군이? 행군이 아들?
아빠이.
아, 그래? 되게 친구처럼 지내시나 봐요. 행자 군자입니다. 이렇게 해야 돼. 응. 누구 아들이야? 누구 아들?
행자 군자.
아름이는 아, 아름이 아들이라고 하면 안 되고 아짜 름자 이렇게 해야 돼.
엄마 이름.
누구 아들? 그치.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안녕.
광수 형 요리 잘해요?
나 못하지.
운이 좋으면 올 수 있고.
아니면 저도 아예 못하고 광수 형도 요리 못하니까 그냥 둘이 한번.
음. 해봐. 뭐든 해봐.
아, 어차피 뭐 어때요?
난 뭐 이렇게
싫어.
아니 하기 싫은데.
아니 이렇게
싫어.
아니 하기 싫은데.
아니 아니 하고 싶은데
하기 싫은데. 쟤 왜 저래? 지금 그런 느낌인데?
너무 싫어 지금.
아니 하고 싶은데 좀 이따 다시 얘기하자. <laughs> 너 뭐 대충 생각한 게 있는 거야?
없어요.
아예 없어?
아니 힘드실까 봐. 응.
그래, 뭐 해봐. 근데 대신 손 조심하고 막 칼질.
칼질할 요리야?
그렇게까지 할 거예요?
칼질할 요리가 아니잖아. 뭐 있냐?
근데 뭐
칼질할.
근데 사실 웬만하면 가위로 자를 거예요. <laughs> 어머니 이거 고기 가위로 자르면 안 되죠?
아, 가위.
어? 이형 자르면
내일은 다들 가니까
아, 저희 내일 갈 수 있어요?
야, 또 내일 가야지.
예, 형.
진짜요? 갈 수 있는 거예요?
내일 보자.
형 왜 자꾸 쓸데없는 소리를 하는 거야?
아, 나도 가고 싶어. 가고 싶은데.
아니, 내일 저녁은 가죠, 왜 안 가?
나 진짜 스케줄만 아니면 무조건 있지.
월요일 날?
형 아까 시간 괜찮다고. <laughs>
너가 꼭 그러더라.
<laughs> 침을 뱉더라.
너 꼭 그러더라.
지금 약간 뾰족한 닭뼈 같은 거.
광수야,
네 형.
안 좋은 소식이 있어.
뭐요?
내일 우리가 광주를
뭐 때려 가시는 뭐 때려?
광주를 저기 뭐 물건을 사러 가야 되는데
몰라 해요. 그리고 이제
월수금이 물건
가는 날이에요.
구매하는 날 광주로.
광주로?
네.
광주는 40원이 남냐?
둘이 나가면 여기 볼 사람이 없어. 내가 너 매니저 물어봤더니 내 스케줄은 없다고 하더라고.
아니야.
오전까지만 <laughs> 있어 봐봐.
네가
근데 좋은 소식도 있어.
뭐요?
TV 한 번 더 나와.
아, 형 좋다.
그러면 해야지, 무조건 해야지.
너 뭐 있어?
아, 형 좋다.
그러면 해야지, 무조건 해야지.
너는 너 뭐 있어?
얘는 스케줄 내가 다 알아봤는데 주한이도 없어.
뭐 있는데?
얘는 있어.
방금 얘기 들었어.
얘는 있어.
우동 국물 어떠다가 늘어.
영화 피팅.
있어.
네, 저는 그 다음 드라마 피팅해야 돼요.
영화 피팅.
왜냐면
피팅을 한다는 혹시 증거나 뭐 그런 게 있어?
증거?
아, 보내드릴게요 진짜.
지금 뭐
<laughs> 보내줄 수 있지.
야, 잔인하다.
근데 형 우리 신뢰가 이 정도밖에 안 됐었어.
<laughs> 너 혹시 저기 다른 연애 스케줄도 있을까 봐 저기 물어봤어. 없대.
아, 저쪽에.
어?
와우.
아,
하나 더.
그 이상한 얘기하지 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게스트 아니 또 새로운 분들 오시잖아요.
연애 스케줄도 얘기하지 마. 아니지, 너 지금 다른 사람 만나겠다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새로운 분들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아니 새로운 분들이 오시잖아요 늘.
새로운 분들이 그 새로운 사람만 두고 알바생만 두고 어떻게 나. 그러니까 니네가 인수인계를 해야지.
아 그렇죠. 쉽지 않죠, 광수.
야, 너도 해봐서 알겠지만 이 정도면 기업이잖아.
이건 할 수가 없어.
인수인계는 해줘야지.
너 지금 이게 지금 아침에 난리가 나는데 너 저기 정육은 어떻게 할 것이며 그러니까 그 저기 내가 만약에 알바생 오는데 그 친구들한테 어떻게 다 얘기해. 어쩔 수 없어. 대신에 TV를 한 번 더 나온다니까? 네가 내일 막 우당탕탕 막 사건을 일으키면 시즌 3는 네가 사장할 수 있어.
그건 진짜.
사실은
너가 다 지금 세팅을 해놨잖아. 그럼 니네 둘이 하면 되지.
와, 진짜 스케줄만 아니었어도 아쉽다, 아쉽다.
니네 둘이 하면 되잖아. 내년부터.
<laughs> 형, 이런 기회가 어딨어요.
광수야 일단 그렇게만 알고 있어. 딱 다시 또 얘기해보자.
형 저도 형도 아니 회사랑도 얘기해보고 또 아니야. 에이.
광수야, 짜증 많이 난 거야?
응? 아니 머리가 간지러워요.
우동, 라면, 튀김, 새우튀김 먹는.
우동 라면 튀김.
네.
네네네. 형 우동 라면 튀김이에요.
우동 라면 튀김? 근데 우동이 지금 안 되는데?
네. 아 진짜?
어묵 이제 넣었단 말이야. 그 자네 저기 옆집 가서 우동 한 꼬치만.
아 진짜? 태현이 형, 저 여기 돈 쓸게요.
어. 광수라는 또 다른 어깨?
형, 우동을
어? 어묵?
일단 형,
<laughs> 어묵?
아니, 이모 안녕하세요. 이모 저희 어묵 좀 사가려고요.
어묵 좀요.
예.
예.
어묵이 아직 안 돼서 이모 이따가 잉어빵 사러 또 올게요.
예. 진짜 따뜻한데 뭐 한
제가 돈을 지금 안 가져와서 이따, 아 진짜?
아니, 아니요. 요거 내가 써 진짜 뜨겁습니다.
감사해요. 저 진짜 웬만하면 이런 거 거절하는데 솔직히 속으로 하나만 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요.
아, 그랬어요?
여기서 바로 먹어야 되네.
응. 그래서 더 맛있어요.
아 진짜 말이 안 된다.
7시까지. 일단
저도 원래 내일 가는 거거든요.
너무 서운해요.
근데 하루 더 있다 가라고 지금 좀 전에.
근데 이왕 오셨으니까 하루 더 있다 보세요.
그럴까요? 이거 하루 더 먹을 수 있는 건 너무 좋아요.
저도 좋아요.
이모 이거
뜨거워서요.
꼬리에는 용암이 들어있네요.
이게 팥이 빨리 안 식어요. 그리고 제가 팥을 조금 넣는 게 많이 넣잖아요.
팥이 살 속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 지금 입안에 삼겹살 맛이 나요.
지금 막 꺼낸 거라 진짜 뜨거워요.
이모 가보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이모 이따 뵐게요.
네, 가세요.
나 아까 어묵 그거 이렇게 가지러 갔다가 붕어빵 하나 주셔서 먹었는데 아니, 하나만 주셨어.
예, 예. 혼자 먹었어요?
아니, 그리고 뭐 아니, 이게 왜냐면 주시는데 또 바로 먹고 가세요, 먹고 가세요.
그럼 나눠 먹을 수도 있잖아요.
여기서 먹어야 맛있어 이렇게 하시는데 그걸 또 싸와서 응.
그렇게 말씀하셨다고요? 사장님이? 정확하게 말씀하셨어요.
먹어봐, 먹어봐. 여기서 먹어봐야 맛있어.
먹어봐라고 하셨다고요? 먹어봐요가 아니라?
먹어봐염. 사장님 또 그렇게 하시는데 안 먹기가 그렇잖아.
사장님이 정확하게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야, 니네 둘이 무슨 얘기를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요. 아까 어묵 가지러 갔잖아요. 아니에요.
왜? 뭐래?
광수 형한테
뭐래?
다시 한번 실망했다. <laughs> 다시 한번 실망했다.
정신 안 차려? 너 기분 좋아 보인다. 좀 있으면 집에 가서 누울 수 있다 이거냐?
야, 아무튼 그 콜라보 건에 대해서는 내일까지 광수가 있으니까 인수인계 잘 해서 성사시킬 수 있도록. 그 담당자가 누군지 알지?
무슨 아니 형 근데 내일 점심까지 안 오신다는 거예요?
아니, 내일 스케줄에 대해서 네가 왜 왈가왈부하는 거야? 어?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언제 뭐 광주가 어딘데? 광주가 <laughs> 뭐 어디?
경기도. 야, 반말하냐?
아니, 광주가 여기서 얼마나 걸리는데?
<laughs> 반말해? 야, 막 나간다 이제?
아니 광주가 여기서 얼마나 걸리는데? 여기 어디야?
내비게이션 쳐봐.
여기 나주 아니야?
아니 가깝대요. 40분인가?
40분? 왕복 2시간?
병신.
아 웃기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스프 오랜만이네.
이건 잼은 어저께 꽃감 주신 분이.
어.
오 맛있다.
야, 이거 맛있다 이거.
감.
<laughs>
오 진하네. 진짜 맛있는데?
맛있다.
맛있다.
또 광주 몇 시에 출발한다고 하셨죠?
빨리 가면 갈수록 좋지.
일단 알바생들이 생각보다 늦네. 세상 잘 돌아간다. 응? 나 때는 안 그랬지. 나 첫날.
알바생들 고생 좀 하겠는데. 하여튼 뭐 하나 걸려라 이거지 지금.
태현 오빠다. 태현 오빠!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이광수 씨. 와! 광수 어머!
<laughs>
아니 지금 저희 안녕하세요.
아니요. 아, 안녕하세요. 어머, Lim Ju-hwan.
야, 일단 있어봐, 현이야.
근데 포스는 해봤는데 저희한테 맡겨주시는 거예요, 포스를?
우리 좀 이따 가야 돼, 그리고.
어딜 가요?
장 보러.
아니 여기서 장을 보셔야지 어디로 장을.
여기 물건이 지금 이제 떨어져가지고 지금 광주로 사러 가야 돼.
다? 다 가세요?
그래서 내가 얘랑 지금 광수랑 주환이 잡아놓은 거야, 니들 때문에.
아, 진짜 리얼로.
진짜로 리얼로 잡아놓은 거야.
정육 코너도 있어요, 정육. 정육 코너도 있어요.
또 정육도 있어.
고기도 썰어요.
누가 계시는데?
지금은 사장님 계시는데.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새로운 알바생들.
새로운 알바 개그우먼 홍현희 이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 실례 좀 하겠습니다, 오늘. 네. 저희도 매무새를 좀
그러니까 좀.
아니, 안 돼. 빨리 나오세요.
빨리 나와야지.
어디 가셨어?
지금 방에 잠깐 온 매무새를 뭐 좀 하신다고.
우리 방에?
네. 그러니까 지금
톤이 다르지.
한마디 해야겠어. 이런 정신 상태로 무슨 알바
교육 좀 부탁해.
온 매무새를 가다듬어.
잘 좀 해봐.
둘 다 뭐 경험이 없는
아니 해봤어요. Customer service CS 쪽에 있어가지고 Customer service 고객 서비스.
CS.
그러니까 뭐 이런 계산도 해보고 컴플레인이 있으면 제가 또 해결도 하고 이래가지고.
아 진짜 계산 할 줄 아세요?
아유, POS 찍는 거 뭐 일도 아니지.
아 진짜로?
남편분이 하셨잖아.
가게를 하셨잖아요. 문어 가게를.
맞네.
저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자, 여기
오늘 가세요?
4,700원입니다. 저 현금으로 하시겠어요? 카드로 하시겠어요? 카드요?
카드를 내밀고 있는데 그걸 굳이.
그래도 한번 여쭤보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걸 눌러야 돼. 카드 매출은 카드 매출을 누르고.
아, 어.
눌러요.
지금 눌러?
네. 지금 안 누르면 언제 누를 거야?
혼나시는 거예요?
그래도 한번 확인차. 자, 알겠습니다.
아, 봉지는 안 물어.
봉지 담아드릴까요?
아, 봉지 담아드릴까요?
사실 지금 이미 늦었어요.
잠깐만, 날이 서 있네.
검정색 비닐봉투.
그 여기 쓰레기통 있잖아요, 쓰레기통. 쓰레기통에 버려요.
나 이거 네, 저는
형. 이거.
사장님 포스다.
바뀌었네.
이제 알바 아니야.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장입니다.
사장님이세요?
네, 제가.
예.
지금 가시는 거예요?
어.
벌써?